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불, 부탁드리고요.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상대는 쉔. 형 좀, 형이 좀 맞아라.
진정한 의지는 절대
싫어, 더 해줄 거야. 아, 이 정도 때려줘야지 좀 정글이 할만하지, 이 새끼야. 어? 더 많이 때려줄, 한 대 더 때려줄려다 참았어.
난 흔들리지 않는다.
아, 큰일 났다, 이거. 어, 두 대, 세 대. 본캐는 마스터입니다. 마생.
이쪽이야.
슬로우 붙이겠지. 알면서 당해버리기. 어어어어, 이렇게 맞은다고 내가? 어! 이거 갔다, 이거. 천국 갔습니다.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어, 천국 갈 뻔했는데? 이백이에요, 이백. 솔랭이죠. 너의 시선을 느껴 멈추지 않아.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바로 지금이야. 날 부르는. 아, 잠깐만. 림브야 정신 안 차리냐. 평캔하고 난리 났어. 어, 도발 걸리면
진정한 패배.
거의 뒤지기 직전까지 가죠? 어, 좋아요. 이제 정글로 오면은 그부가 와서 평큐 평빵생 하면 나 죽죠? 가자.
여기서 끝.
핫, 둘, 스턴평 하면 안 돼. 미니언 때리니까. 핫, 둘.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뭐요? 좋은, 기분 좋은 소식. 아주 좋구만. 하나, 둘, 피흡 계속할게요. 라인 유지력을 위하여.
아군이
뭐야 이거! 잡았어! <laughs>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잡았다! 대박 대박! <laughs> 뭐야? 뭐 말자가 왔어! 야, 나 미치겠네. 야, 유치한 소리 들리길래 어, 그분이야 유치한가 순간 생각했는데 당연히 말자하지, 이 새끼야. 야, 집가지 마. 집가지 말라고. 안 가, 아직 안 간 거 알아. 아직 안 갔었네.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아니, 나는 그부가 유치아를 쓸 리가 없으니까, 아, 그부가 유치아를 쓸 리가 없는데 라고 속으로 생각했단 말이지. 뭐야 이거.
굳건히 서리라.
난리 났네. 쉔아, 미쳤어? 빠생? 원래 쉔 상대로는 초반에 좀 살리는 게 정답인데, 제가 한번 뭐 좀 해보려다가 깝
경계를 늦추지 마라.
죽었네요. 근데 그부 노플이에요. 완전 완전 게이드 아니야? 초반에 쉔이 너무 센 거예요. 아이씨.
이쪽.
야, 착취 쉔 너무 세다. 그거 아닐걸요? 아, 존내 아프네.
저들을 베어 넘겨라.
너 좀 이따 보자, 진짜, 쉔아. 좀 이따 보자. 나 진짜 이거 그대로 그냥 복수해줄게. 좀 이따 봐.
적이 학살 중입니다.
경셀 수밖에 안 해. 복수는 못할 것 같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bottom 어떻게 했냐, 저거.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자식아. 복수한다 했지.
이쪽이야.
저 다이아 이라고요? 아, 그거, 그거 그냥 이제 즐겨봐야 돼요. 그거 휴면강등 강, 그 관리하기 힘들어가지고 그냥 다이아로 떨궈놨어요. 휴면강등 시켜서.
난 흔들리지 않는다.
그쵸. 신발 신고 있는데 존나 세요. 인정하십니까? <laughs> 숨만 쉴게요라고 하는데 지금 숨도 못 쉬고 있는 새끼들이 뭘 숨만 쉬어, 이 새끼들이. 어? 아, 이 새끼들이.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지금 숨도 못 쉬는 게 뭐 숨만 쉬고 있어. 산소 호흡기만 달게요! 라고 해야지.
굳건히 서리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좆됐다. 이 게임 이길 수 있을까? 아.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은밀하게.
돌아설 순 없다. 여기서 끝나리라. 돌아설 순 없다.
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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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있어, 맞아 있어. 뭐 이 새끼야. 풀피야, 풀피. 안녕. 내 거야.
전진하라.
안녕. 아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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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밍은 하게 해줘라.
패배하지 않.
어허이. 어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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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이. 한시? 그래. 좋아. 이거 역전할 수 있다. 애니비아가 좀 잘하네, 보니까.
난 흔들리지 않는다.
애니비아가 좀 괜찮아. 잘하면 이길 수 있어. 아마 드레이븐이 지금 죽음의 무도 가는 듯 하거든요? 저 친구 지금 특성부터가 지금 피해 모질라게 할 것 같은데, 이번 판 순요무로 조집니다. 수은장식 뒤에는 필수일 것 같아. 말자랑 쉔이랑 사이온이 있어가지고 시식이 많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톡, 톡, 토독 먹고, 먹어주고요. 설마 뭐 하겠어? 그렇죠? 나는 지나갑니다. 지나가요. 가요, 가요. 가요, 가요.
우린
지나가요. 자식이 말이야. 어? 친구 부르면 새끼야. 어쩔 줄 알았어? 앉아라 임마. 까짓 거 무빙으로 슬쩍 피해주면 되지.
굳건히 서리라.
한 번 더 깝쳐봐. 훗! 아, 그거 안 갔어, 그거 안 갔어. 갔네. 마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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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쉴드가! 아까비. 저요? 저 충남 천안시 토박입니다. 마생?
적이 미쳐 날
아, 이. 아니, 아, 헤카림이, 헤카림이, 공수 도망치네. 아이씨, 어떡하냐, 저거. 아야, 잠깐, 잠깐, 잠깐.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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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쌍. 야, 무도 나왔어, 쟤. 어? 이거? 말자, 유치아 썼거든? 나이스? 어? 어허? 우리 팀 뭐야, 이거? 쉔까지 잡았다, 이거. 쉔까지 잡았죠?
쓰지 마라.
깔끔하죠? 이 게임, 이, 이 게임 모른다. 천안이면 평택 바로 옆이나 지하철 타고 한 이십 분 정도 걸릴걸요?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이십오 분? 아머 찍는다. 아머 찍는다. 애니비아가 내 좀 괜찮게 하네. 보니까 애니비아 캐리각 보이는데?
이쪽이야.
기차가 어둠을 헤치우는.
난 흔들리지 않는다.
어, 뭐야. 당황하지 않고 먹어주고. 좋아요. 비빔의 중심엔 애니비아가 있었다. 트포가 얼마 안 남았는데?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졸려. 파밍 좀 하자. 아까 파밍 시간 좀 가져봐. 음, 평토박이요? 음.
굳건히 서리라.
핑와 이제 재테크할 때 됐지. 음. 어, 뭐, 친구 왔어? 아, 왜 그래. 아, 아이, 야, 친구 왔네. 그래서, 여기 있어! 피흡, 피흡. 그래서 시간을 좀만 더 끌어. 시간 더 끌고, 친구 왔다, 나도. 사이언 왔거든요? 내가 여기서 어그로를 스리슬쩍 끌고, 와우.
저 날뛰고 있습니다.
와우, 와우. 죽으러 왔어요? 저기요? 죽으러 오셨나요? 아.
처치했습니다.
균형은 어디에나 존재하죠. 내 검은 정확.
아이, 뭐 하시죠? 뭐 하시죠? 뭐 하시죠, 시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저들을 베어 넘겨라.
Bottom에서 킬 나오는 게 제일 top 입장에선 부담스럽지. 어, 죽으시죠? 좋아요. 헤카림 살았고요. 형! 형 빼, 형 빼, 형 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대.
아이오니아를
야, 이 새끼들은. 아, 진짜.
포탑을
아, 제발 부탁인데, 죽, 죽지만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에서 다 터치는데, 아래에서 바로 비빔밥 비벼버리면 어떡합니까? 예? 아, 스트레스 받게 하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그니까, 아니, 아니, 템 차이를 보세요. 레벨과. 예, 참으십시오. 저 정말 뚜껑 열립니다. 아, 저기까지 하자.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어허, 이 새끼가, 끝까지.
난 흔들리지 않는다.
적당히 하지, 씨. 어, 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에이, 니아 형, 니아 형! 왜 이렇게 생겨, 저거? 어, 어, 머리, 머리 부셔지는데, 이거?
경계를 늦추지 마.
같이.
제압.
나와! 이게 바꾸고. 아, 존나 아깝다, 저거는. 바꾸면 나쁘진 않아요. 음.
날뛰고 있습니다.
왜냐면 드레이븐은 노데스였잖아. 나쁘지 않았어. 음.
설마 저거까지 잡나요? 잡았다.
막을 수 없습니다.
니아 형이 잘한다니까. 아니 애니비아 형이 진짜 잘해. 깔끔하잖아, 스킬 샷 보면. 깔끔하네. 저것도 설마 벽을 치고 잡았다.
포탑을 파괴. 전장의 지배자.
좀 해, 저 형. 저 형, 저 형 지금 제일 믿음직스러워, 팀에서. 솔직하게. 그 다음은 카리미 형. 아, 지금 솔직히 팀 내 지금, 팀 내 지금 그 서열 순위가 지금 애니비아 일 등, 나 이 등, 삼 등 헤카림, 나머진 벌레. 아니겠냐? 저 형은 진짜요. 진짜 빈딱이요, 저 형은. 가짜 아니에요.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나이스다. 게임 애니비아 이거 미드 차이로 이거 그냥 쉽게 이기겠구만.
저들은
나이스고요. 뭐야, 한 코 안 났어? 근데 말자가 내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애니비아도 잘하는 것 같은데. <laughs> 베인한테 귀 넣어서 벌레라 했다 일러야지.
인도할
이 새끼 일름보 새끼네. 어, 잠깐만. 나 왜 들어가고 있지? 미친 짓 하고 있네. 자형. 자형 한번 죽여볼까?
경계를 늦추지 마라.
아씨. 드분이 형 죽이고 싶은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못 봤겠지? 다시 한번 들어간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정한 의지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다시 한번 더.
승리로
야, 뭐야, 이 새끼. 얘 죽여? 일로와. 어? 우리 비아형. 오, 이 새끼가 감히. 어, 나미!
건이 서리다.
나미짱! 막타 오졌어! 와, 야, 그부 Q를 애니비아 벽으로 씹은 거 봤어?
마무리.
방금 씹은 거 아니냐? 잘했는데? 방금 씹은 거 아닙니까?
난 흔들리지 않는다.
이 녀석. 진짜다. 이 녀석 진짜야. 진짜요, 이거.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아, 이거 너무 애매한데? 아, 돈이 이천백 원이 필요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구나. 아, 나 톱날당구 없구나. 바로 집 가야지. 그렇기보단 우리 미드가 잘함.
전장의 화신.
진정한 승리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애니비아가 잘하는 거지. 뭐 정 미드가 던져준다 이런 말 하는 거 아니지. 애니비아가 잘했지 이번 판은. 깔끔하게 bottom이 터졌지만 깔끔하게 이겼죠. 미드, 정글, top이 깔끔하게 이번 판 이겼어. 아, 이, 솔직히 bottom 터질 때가 제일 싫거든. 어, 뭐야, 나 승급전이야? 아, 씨, 이 아이디 별로 올릴 생각이 없었는데. 깔끔하네. 애니비아가 일 등인가? 음, 애니비아가 뭔가 딜 일 등일 것 같았어. 많이 때렸더라고.